와앙 간블러 궁금하긴 해.
아, 왕이 왕이 모셔? 왕이 요즘 좀 그거긴 한데. 왕이 모셔? 아, 근데 갑자기 여자 목소리 내고 이러면 안 되는데. 속이고 이러면은 그, 그 웃길 것 같긴 하다. 근데 어 한번 한번 모셔보자. 왜냐면은 이게 뭐 알았어 알았어 그럼 모셔봐. 음.
그게 재밌는 건데.
있다. 여기 막걸탕 있다. 육십이 번. 육십이 번 완성. 여기 있나요? 사람 있나요? 있네, 도망갈게요. 네. 아, 아, 제발요. 아, 아, 아. 아니, 정말 나쁜 사람이 말 걸었는데, 말을 걸었는데 막 총을 쏴주시네, 정말. 아, 내가 맞춘 것 같았었는데, 헤드샷. 기분 탓이었고요. 아,
어, 죄송합니다.
안돼, 이끼끼. 아, 이끼끼.
아이고, 바이바이입니다.
아니, 나 한 게 아무것도 없네. 생각해보니까. 뭐 길을 딴 것도 아니고.
좋습니다.
반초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저도 엠지 보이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 엠 이사구.
엠 이사구 여기 있네.
핑 좀 찍어주시겠어요, 왕이님?
이미 찍었네.
<laughs> 감사띠.
감사띠. 아니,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게. 혹시 아직도 판자 못 찾았나?
네, 아직도 개백수입니다. 저 취업 좀 시켜주십시오.
원래 개백수가 편한 거네.
여기 바로 앞에 핑, 핑뚝이 네 들어갔습니다. 어, 위험합니다.
바로 있네요. 나이스. 왕이님! 왕이님 나이스.
왕이 저 치시잖아.
너무 든든합니다, 왕이님. 안쪽에 머리가 없다고 합니다. 다른 친구들 있습니다.
진짜 게임 더럽게 힘드네 진짜. 아, 진짜.
내 측에 있는 팀인가?
죽어 죽어 그냥.
내 측에 있는 울고 있나?
갈까요?
울면은 삼분할로 울어주시게.
육공핑에 사람이 있습니다. 육공핑.
잘못 썼다, 잘못 썼다.
왕, 왕, 왕님 언제 넘어갔어?
네, 다들 내려가시죠. 강블라님 쪽으로. 내려가야 됩니다.
여기 사람 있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 뛰십시오.
다 죽으시네.
아, 바이터, 바이터 죽었어. 위에 탑 던지면.
올라가실 때 조심하십시오. 왕이, 왕이 뭐야? 왕이.
이쪽으로
어떻게 가면 됩니까? 강블라님 쪽으로 가면 됩니까?
네,
풀도핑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여기 이쪽에 있는만.
저 어디 있습니까?
제가 원하는.
어, 어디 있습니까?
어디?
나이스!
왕이가 팔 킬 했네. 왕이가 야, 왕이가 이거 좀 엄청 잘했네요. 왕이님이.
나 칭찬받는 말.
어, 고인물이었는데?
고인물 아니네.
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
탕탕 후루후루 탕 후루후루 반짠 반짠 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 아 탕탕탕탕. 여기까지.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
우리는 좀비라서
아,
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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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사람.
계곡에 매복해 있다가 저들이 이제 결국에는 자기장이 우리 쪽으로 와서 저들이 내려올 때 습격을 해야 돼요.
아, 가방 입은 사람이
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어, 내려온다.
내려온다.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내려온다. 아, 좀비 같은데. 좀비네, 좀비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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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하나, 둘, 셋. 공격, 공격해야 돼. 음.
남자 죽이는
이 올 것이 왔구만요. 일단 남자들을 유혹해서 다 싸제끼는 거지요. 아, 너무 재밌지 않겠습니까?
아, 그래요? 여자 목소리 들으러 오셨다고요?
이거 참 유감입니다. 아,
안녕하신가? 어, 남잔가? 나랑 같이 하겠는가? 아니, 차 타면 말 건다면서! 혼자야? 혼자야?
혼자 혼자.
혹시 같이 하겠는가?
뭐야, 또 로딘이야? 다 씨발.
응, 로딘이야.
아니 씨.
아,
<laughs> 아니 근데 야 바로 앞에서 웃었으면 더 웃겼겠다. 야 이거 진짜 속을 수밖에 없다.
와, 나 이 씨발 뭐야 이거. 미친 미친 새끼 저거. 와, 나 씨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어우 씨발. 어우 이 미친 새끼 이거.
그래도 뭔가 덕수 할아버지 너무 좀 미안합니다. 같이 살아났는가? 너무 안 미안하네. 인생은 실전이네. 아니 누구신데 날 이렇게 때리는가? 누구신가?
누구야 당신? 나랑 주먹다짐 하고 있는 당신 누구야?
나 망망이. 어? 도발님이었어? 아, 기다려봐. 아니 나도 털치게 좀 뒤로 가봐. 만만. 만만. 만만이라니. Hi, 아마체님이다. 안녕하세요. 아 잠깐만. 아, 아 잠깐만 잠깐만. 아 정말. 간다네 진짜. 어 그만하게. 왜 이러신가?
아 젠장.
아니 왜 그러신가 정말.
자리 눈빛이
고맙네. 잘 쓰겠네. 이거 차로 길막하고 했는데 차 다 요긴하게 잘 쓰겠네. 아 소분장 하고 싶은데. 오, 저기 박았다. 아하, 박았대요. 박았대요. 아이고, 여러분입니다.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아니, 탄도 없네. 미안하네.
내가 보여, 내가 보였어.
다 보이네만 머리가 큰가? 비버님 너무 슬퍼하지 마게. 내가 다 잡아주겠네. 내가 일 등 하겠네.
아, 잡을 수 있었는데 안 보였어.
와, 이 키키 복수했네만.
응.
나를 위해 지켜줄게.
우와. 어?
아, 많이 죽었어.
와, 루진이라네.
뭐야, 뭐야.
루진이라네.
나이스.
내 진루진 만났네. 루진이 만나서 너무 반갑다네.
제가 날고 있습니다.
나도. 와, 아니, 이렇게 죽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.
아니, 또 죽어서 루진이님한테 죽으니까 기분이 좋네.
짜야.
왜 말하는
자, 그래서 이제 너무 재밌었고요. 오늘 이렇게 해서 배틀그라운드 팔 주년 대회 너무 재밌었고 여기서 깔끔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